1층 로비에서 갈아타세요.
근데 이러면 싸운 거야. 어제 보면서.
신랑 신부 막절.
저희가 부부가 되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귀중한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 자리에 다음을 약속합니다. 단 하나뿐인 당신을 저의 신부로 맞이합니다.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미소를 지켜드리겠습니다.
단 하나뿐인 당신을 저의 신랑으로 맞이합니다. 당신과 있는 소중함을 잊지 않으며 지금처럼 잡고 있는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든든한 안식처가 되어 언제나 끊임없이 웃을 수 있는 가정을 만들어가겠습니다.
항상 옆에 있어주는 듬직한 남편을 위해 어떤 상황에도 의지가 될 수 있는 인생의 현명한 동반자가 되도록 살아가겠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말보단 행동으로 당신을 향한 마음을 보여주겠습니다.
저를 배려하기 위한 당신의 행동에 언제나 따뜻한 말로 감사를 표하겠습니다.
내 고됨보단 당신의 고됨을 먼저 생각하겠습니다.
내 감정보단 당신의 감정을 먼저 헤아리겠습니다.
당신이 어떤 모습이던 한결같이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당신이 어떤 말을 하던 당신의 얘기에 웃음꽃을 피겠습니다.
누구보다도 서로를 진실되게 사랑하고 아껴주겠습니다. 행복과 슬픔을 함께 공유하며 아름다운 가정을 가꿔 나갈 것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2024년 4월 20일
신랑 황태영,
신부 이미정.
신랑 황태영 군과 신부 이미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신랑 아버지 황영철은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4월 20일 낭독자 황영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아버님께서 이어서 신랑 신부를 위한 소중한 말씀을 해주시려고 하는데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희 아들 황태영 군과 자랑스러운 며느리 이미정 양의 결혼식에 먼 길 와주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서 있는 황태영 군의 아버지 황영철입니다. 주례를 모시지 않는 대신 양가 부모님의 덕담을 듣고 싶다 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느새 제 키보다 훌쩍 커 장성한 제 아들 녀석이 오늘 한 가정의 남편이 되는 날입니다. 태영이가 어릴 적 제가 일이 바쁘다는 저희 핑계로 부모로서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지 못하였음에도 묵묵히 제 할 일을 해내어 훌륭히 자라준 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또한 저희 아들을 믿고 일생을 함께 하겠다고 약속한 저희 사랑스러운 며느리 미정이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저희 아들 태영이가 며느리 미정이를 처음 인사시켜 주었을 때 밝게 웃으며 인사하던 미정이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사돈 되시는 부모님도 처음 뵙는 남자친구를 데리고 어색하고 긴장하였을 텐데도 예의 바르고 그 자리를 지켜주던 미정이를 보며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제 젊고 아름다운 너희들 둘 결혼식을 진심으로 담아 축하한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 중에 너희 둘 만나 부부의 연을 맺게 된 것은 대단한 축복이고 너희가 천생연분이라고 생각이 든다. 이토록 훌륭한 딸을 키워 저희 아들과 인연을 맺게 해주신 사돈 양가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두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두 부모가 먼 발치에서나 늘 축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로서 이제 부부가 된 아들과 며느리를 보니 많은 감정이 듭니다. 인생을 살아보니 결혼의 진정한 의미란 서로에 대한 책임감인 것 같습니다. 남편으로서 책임감, 아내로서 책임감, 사회에서는 주어지지 의무를 비교할 수 없는 인생의 동반자로서의 책임입니다. 두 손을 마주 잡은 이 순간 영원히 기억하며 신랑 신부가 서로에게 기댈 언덕이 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우리 태영이 길러서 죄송합니다. 당신 정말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고생 많았고 더욱더 많은 사랑으로 내가 보답하겠다. 끝으로 다시 한번 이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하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부부로서 첫 출발하는 우리 이 두 부부에게 많은 격려와 축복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둘이 손잡고 걸을 때 마주보며 또 웃을 때 사랑한다 말하지 않아도 거야. 널 만나러 가는 길에 내 입가에는 환한 미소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속상하고 힘이 들 때, 열이 나고 아파할 때 옆에서 내 힘이 돼준 사람 너야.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내 귓가에는 너의 음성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세월 지나 나는 변했을 때 네가 나의 손을 잡아줄 사람. 먼 훗날, 아주 먼 훗날 우리 만났던 그날에 나를 사랑해준 너에게 고맙다고 후회는 없다고. 사랑해, 나만의 사랑, 우리 때운대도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야. 영원히 너를 사랑해.
사진 촬영에 참여하신 신랑 신부님의 모든 가족분들께서는 원활한 촬영
남성분만, 남성분만.
Got all these moments and feelings I can't describe. I'm going crazy, replaying them in my mind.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촬영을 마치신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Misunderstandings and damages to my pride.
신랑 신부님의
Knock me off my balance, I'm falling from cloud nine. But this ain't feeling right. We don't have to fight, you know. We could let it go. Yeah, we could let the bygones just be bygones. We don't have to dwell in it, just put a smile on. If you wanna know how much I love you, it's enough to leave all of this behind us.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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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면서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촬영을 마치신.